시편 78편 9절에서 31절입니다. 9절. 에브라임의 자손들은 무장해 활을 지니고 있었지만 전투하던 날에는 뒤로 물러나고 말았다. 이스라엘의 패역한 역사를 에브라임 지파를 하나의 예로 선택하고 본보기로 언급합니다. 에브라임의 후손들은 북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많았을 뿐만 아니라 용맹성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쟁에서 물러서는 비겁함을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에브라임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땅을 정복하지 못한 사건이거나 또는 실로에 있던 법궤를 빼앗기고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패배한 것이거나 또는 사마리아가 아시리아 군대에 의해 함락된 일 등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됩니다. 그러나 이는 에브라임 지파만을 특정하기보다는 유명한 조상 이름으로 민족 전체를 언급하는 셈족 시문학의 일반적인 관행으로 보기도 합니다. 10절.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고 그 율법대로 살기를 거부했다. 그들이 무장했지만 전쟁에서 패한 원인을 말합니다. 율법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을 유지하기 위한 법도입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언약과 율법 둘 다 버렸습니다. 78편에서 율법을 지키는 것은 믿음의 모습과 동일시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은 것은 그 언약이 그들의 힘으로 지키기 어려운 것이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고의적으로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인간이 행해야 할 의로운 삶이 무엇인지를 제시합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12절. 그분이 이집트 땅 소안 들판에서 그들의 조상들이 보는 앞에서 일으키신 기적을 잊은 것이다. 소안 들판은 나일 델타 지역에 위치했습니다. 이 성읍을 언급하는 것은 이집트를 대표하는 이 지명을 사용하여 이집트에서 이루어진 10가지 재앙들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13절. 바다를 가르고 물을 벽처럼 세우셔서 그들을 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신 것을 말이다. 원문을 보면 그들을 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셨다가 맨 앞에 나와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가고 있는데 양편에 물들이 서고 있다는 뉘앙스를 전달합니다. 이는 천지 만물을 이스라엘의 구원만을 위해 운행하신 전무후무한 놀라운 기적으로 이스라엘이 결코 잊을 수도 잊어서도 안 되는 사건인 것입니다.
23절. 그런데도 그분은 저 높이 있는 구름에게 명령하시고 하늘문을 열어. 고대 히브리인들은 하늘을 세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첫째 하늘은 새들이 날아다니는 허공입니다. 셋째 하늘은 하나님과 천상의 존재들이 있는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둘째 하늘은 반원형의 금속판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비나 눈, 우박, 번개들이 보관되어 있어서 그 하늘문을 여시면 그 안에 저장된 것들이 땅에 쏟아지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여기서는 둘째 하늘문을 열어 이스라엘의 구원과 생명을 위해 필요한 것을 내리신다는 뜻입니다. 24절. 만나를 비같이 내려 하늘의 곡식을 그 백성들에게 주셨도다. 하나님의 사랑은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셨다는 데서 나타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아무리 넓은 대지라도 촉촉하게 적실 수 있으며 아무리 많은 사람이라도 해결할 수 있는 물을 공급합니다. 비의 이미지를 사용하여 만나를 내리셨다는 표현을 하는 것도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당시 장정만 해도 60만 명이 넘는 200만 명이 좋게 넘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생활해야 했지만 그들이 누리고도 남을 충족한 은혜가 매일 베풀어졌던 것은 부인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만나를 하늘의 곡식으로 표현한 것은 그들의 삶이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해 유지된 것임을 강조합니다. 25절. 그래서 사람이 천사의 빵을 먹게 된 것이다. 그것도 충분히 먹을 만큼 보내주셨다. 천사는 영적 존재로서 인간과 같이 먹고 마시는 일이 없음에도 천사의 빵이라 한 것은 과거 이스라엘 자손들 모두가 천사들이나 먹을 수 있는 신비한 양식을 입으로 맛보았음을 강조함으로 하나님의 크고 풍성한 은혜를 체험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31절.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닥쳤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가장 살찐 사람들을 죽이시고 이스라엘의 청년들을 뽑아내 죽이신 것이다. 살찐 사람들은 지나친 탐욕으로 자기 몸을 살찌운 자를 가리킵니다. 청년들은 혈기왕성한 젊은 남자들을 뜻합니다. 청년들까지 죽이신 것은 심판의 철저성을 보여주며 심판은 약한 자보다 강한 자에게 더 가혹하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에브라임 자손들이 승리할 수 없었던 것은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분명한 교훈을 망각했고, 그래서 언약을 지키지 않았고, 율법을 준수하지 않은 채 무기만 들고 전쟁터로 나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믿는 바대로 그들만의 힘으로 전쟁하게 하시고 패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이 기억되는 곳, 늘 현재 살아계신 분으로 신뢰되고 의존되는 곳에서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조금만 안정되고 편해지면 현재를 절대화하거나 정당화하면서 쉽게 어제를 잊어버립니다. 어제의 용서와 은혜가 오늘 나를 있게 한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그 기억을 새롭게 하지 않고서 영생을 누릴 길은 없습니다.